설명하겠습니다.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고 A에서 일, 이, 삼, 오, 이가 남아있는 것이 일, 이, 삼, 오가 남아있으면 나머지 교집합이 사하고 육이라는 뜻이고 B 원소 세 개, B 모든 원수하고 십칠. 그러면 음, 세 개면 여기는 칠이겠네요. 십이 있으니까. 그러면 십이 될 수 있는 경우는 어, 일, 육, 이, 이, 오, 삼, 사 로 내가 세 가지예요. 근데 서로 공통이 있으면 안 될 거니까 이 경우가 아니라는 뜻이고 이 경우도 아니란 뜻이고 이 경우도 아니란 뜻이고 십, 십칠. 그럼 칠 하나란 뜻이네요. 일, 육도 여기 공통이 있으니까 안 되고, 왜냐면 A에서 B를 뺐는데 일, 이, 삼, 사, 오 공통이 사하고 육밖에 없었다는 뜻이니까 일, 육이거나 이, 오 들어가려 했는데 음, 아, 여기 이가 오가 공통이 삼, 사 공통. 그래서 이거는 B는 칠 하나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B에서 A를 빼 남는 것은 답은 칠이 되겠죠. 자, 맞습니다. 이백십사 번. 음, A가 이렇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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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고. 어, 요거는 B 교집합, A 여집합을 얘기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될까요? B 마이너스 A, B 차집합 A라는 얘기겠죠. 그게 이란 뜻입니다. 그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 보면 B에서 A를 뺐는데 여기 남아있는 것이 이만 있었다라는 뜻이니까 이거 둘 중에 이가 있다는 뜻이겠죠. 그리고 여기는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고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. 그러면 X가 이라면 B라고 얘기하는 것은 일과 음, 이와 사를 원소로 갖는다는 뜻이고, X가 이라면 X가 이라면 즉 X가 이라면 음, B는 일이거나 이거나 사를 가진다는 뜻이고, X 플러스 이가 이라면 X는 영을 가지는 거니까 B라고 하는 것은 일이거나 영이거나 이를 갖는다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같이 X가 일 때 A도 한번 살펴보죠. A가 이면 이건 삼이고 이면은 일, 이면은 사. 자, 또 X가 영이니까 삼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영이고. 음, 여기에서 그러고 나서 이 조건이 맞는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죠. B에서 A를 뺐어요. 남는 것이 어, 일하고 사가 공통이네? 그러면 일하고 사가 공통이네? 그럼 남는 게 이. 이 조건 맞네요. 그러면 B에서 또 A를 빼면 뭐가 공통이냐면 공통이네요. 그럼 영을 빼면 남는 것이 일하고 이가 되니까 이 조건이 아니가는 아닙니다. 그러므로 B는 요렇고 이 조건 첫 번째 이 조건이 맞아요. 자, 그러므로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일하고 삼하고 사이니까 합이라게 되겠대. 정답은 팔이 되겠습니다.